한마디로 설명했다. 좀 더.
진짜 존버임 그 캐릭.
뭔가.
죽으면 맞으면 안 돼. 딜 넣는 건 나중에 힐만 잘 넣어도 돼, 그 캐릭.
근데 원래 좀 힐러들은 생존할 수 있게 좀, 아이고, 회피기 같은 거 되게 짱짱하게 넣어줄 수 있지 않나?
아울렛.
근데 그러면은 힐러 효율이 너무 좋아져.
아, 너무 많이. 그럼 탱커가 너무.
그러니까 좀 쓰레기 같은 회피기.
그건 뭐야?
까미유는 너무 애가 불쌍해.
아, 제이잖아. 루드빅으로 제이 상대 못해. 아, 아, 아.
아, 헤라클, 헤라클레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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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마틴이 그런 거 안 들어요, 말.
아, 잡아야겠다, 그냥. 모르겠다.
나이스.
<clears throat> 제이 반피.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제이 컷.
오케이, 헤라클레스, 나이스.
또 이번 의뢰는 당신 죽음.
타워가 딜 넣어준다.
둘?
아, 네.
어, 잠깐, 으아, 으아, 잠깐, 으아, 잠깐, 어, 잠깐,
뭐야, 이,
Oh my god.
<laughs> 뭐가 이렇게 많이 날라와? <laughs> 씨. 아우. <laughs> 뭐가 엄청 많이 날라오잖아.
도망치세요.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거기 백업 가줘야 돼, 백업 가줘야 돼, 백업 가줘야 돼.
감사합니다.
아, 미친, 뭐야,
늦었다.
아, 죽는다.
나 왜 르블랑이야?
뭐야, 티엔 딜?
또.
티엔 딜인가? 티엔 일장인가?
세 명!
리사 배달 간다.
뭐야, 누구야?
너 해 올리고 있어?
아, 죽었다.
어, 살려줄 사람.
잠깐만. 아니,
나밖에 없잖아.
분열창! 이게 안 떨어지네.
어, 제이는 왜 여기 있니?
티엔 공일, 방일걸요?
아, 뭐야.
아, 왜 잡기 안 들어가?
도망치세요.
일장일걸.
뱀파이어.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오케이.
어, 네 거구나.
어, 쟤 걔 뭉퉁구리.
아, 살았어, 살았어.
하야바, 제 피 없을걸?
제, 제 개피? 제 개피?
나 지금 발박 없.
<clears throat>
아, 뭐야.
이게 안 맞아?
날라.
아파.
아, 분열창이 아니라 때렸네.
아이고. 아, 나 leveling 하고 싸워야겠다.
그래, 그래. 짱구 마컨.
톡.
제이 자꾸 알짱대네.
어, 아파, 진짜 아파.
나 피가 없다.
드랙 배달.
자. 와, 잠깐만.
정말.
아, 저거였어.
야, 임.
내 앞에서 사람이 사라졌어요.
진짜 그렇구만. 나이스 왕대이네.
제이가 무빙이고, 티엔이 딜인 것 같아.
어, 잠, 잠시만.
아, 따, 좋네요. 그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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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피가 없어. 각이 안
티엔이
아, 너 없어.
나와.
너무 아파.
공이야? 칠이면 일장 같은.
일장일 것 같은데.
<laughs> 다 이 데스씩 사이좋겠네.
이게 역시.
콩콩콩콩.
아,
콩콩콩콩.
뚫는다, 뚫는다, 뚫는다.
오케이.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나 궁 없음.
아이고, 안 될 것 같아. 뭐, 들어봐, 앞에.
앞에는 제일 때려, 앞에. 앞에는 제일 때려.
아이고야.
아, 짜증나!
나 한 번만. 나 아무도 없어. <laughs> 나, 나, 와이, 와이토리야. <laughs>
티엔 노장인데?
아,
노장이면 파이크.
도장이라고?
음.
파이크면 모르겠다.
티엔 노장 뭐야?
파이크인가 보다.
이거 탱커가 앞에서 버텨주면은 상대팀 탱커 치는 거야.
어둠 속에 숨 저만 찾을 수 있.
상대 탱, 탱커가 막, 막 비집고 들어오나?
티엔 들어오는 거는 내가 보는데 문제는 나만 보고 있어서 내가 죽어.
제이. 제이.
그러면 일단,
어, 라인 내가 밀면 돼, 이거.
막자고?
그래, 일단.
막아야죠.
막아야 돼. 타워 이렇게 돼 있을 때, 막는 게 정석이야.
음, 오케이.
막는 게 유리하잖아요.
그지, 그지?
<clears throat> 따라잡는 거죠, 이렇게 불리해졌을 때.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니면은, 얘들 여기 있을 때, 웨이브 여기까지 올린 다음에, 내가 여기 있고, 타워에서 그린, 방-
음, 음. 타워를 가- 긁는다고?
그린 방법도 있어. 웨이브 계속 올려.
애들이 저기 멀리 가 있으니까. 앞에 티엔.
계속 올려, 계속.
중앙에 리사도
<clears throat> 저기도 오인인가 안 본데?
야, 야, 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피하고. 그래. 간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게이들.
피하고. 일로 와봐. 너 보이지? 보이지?
음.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미쳤다.
뒤로 뺀 다음에,
아, 미친.
이거 근데, 열로 가는 거
마틴 쪽으로, 마틴 쪽으로, 마틴 쪽으로.
예?
마틴 쪽으로. 마틴 쪽으로.
이거 살리고?
이 삼에 형, 간다, 간다.
나이스!
붙여놨다, 붙여놨다, 붙여놨다.
그 이건 늘 당신의
<clears throat> 아, 명예로시 멋있었다.
티에 형한테 맡겨.
죽음입니다.
티에 형한테 맡겨.
무서워.
다 버려, 그냥. 뭐야. 나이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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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코딱지, 코딱지, 맛있는 코딱지.
나이스.
이번 의뢰는
와, 개꿀 오랜만에 들어봐.
오랜만이다.
당신의 죽음.
너무나 맛있어.
등을.
이런 게 취향.
이쪽으로.
루드빅 스페이스 너무 코딱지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캣!
근데 인정. 나이스.
아.
나 방해할게, 애들. 오케이, 애들 흔들, 흔들었다, 지금 흔들었, 흔들었다, 흔들었다.
흔들면 세 배야.
오케이. 대배 가자.
와우.
떡상 가자, 떡상.
미치겠다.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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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좋아, 나이스.
구?
나이스, 저거.
안 죽네. 씨.
어, 그래 해.
아우, 미쳤다, 씨. 오, 나이스 궁 퀸.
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
이거 제이. 나이스.
데려간대, 데려간대. 데려간대, 데려간대. 나이스. 뭐야?
우와!
어?
<laughs> 우와!
어? 지금 날라가. <laughs>
우와! <laughs>
저 원래 날라가.
쩐다. 나 저렇게 날아가는 거 처음 봤어.
나도.
이런 게 취향.
진짜 원래 진짜 걸린데?
그니까.
어, 뭐야, 씨발. 아, 미친.
갓게임은 할 때마다 판정을 맨날 모르겠어.
아니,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갓게임.
아, 어이가 없네?
새로운 느낌이었다.
우와, 방생하네.
여기서, 여기서,
강해져서 돌아와라.
방심하면 안 돼, 갈게.
공격인데 여기까지 날라왔어?
그니까. 강해져서 돌아와라.
여기 뭐 나온다.
미쳤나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네, 씨.
보이지? 존나 뛰어가서 뭐. 티 내, 내 밀어버린다. 비켜, 이 새끼야. 내 먹는다, 그냥.
어, 아우.
막아줄게, 막아줄게. 빼, 빼, 빼.
꽤 있어가지고. 걔네.
상투 나이.
아, 나 죽는다.
나이스 방둥이.
으아! 헬레나가 여기서 나오네!
아,
아, 미쳤다.
리사 개피. 나이스.
이승권.
미안. 아, 씨.
고.
뒤에.
안 되겠다. 내가 뒤에서 탱, 저, 적 탱커 같이 보고 올라갈게.
우와!
야, 헤라클레스 도망갈 수 있냐?
라라라라! 라라라라!
<laughs> 마틴 달렸다.
존나 도망가기.
<laughs> 으아! <laughs>
<laughs> 내가 나빠.
찌님, 마틴 할 때마다 엄청 걸어 다니는데 진짜 안타까워, 보고 있으면.
잘 있어, 팀.
어쩔 수 없어. <laughs>
어디를 비출까요?
와,
그냥
저번엔,
찌님.
그러려니 하고 있어.
저번엔 그래도 그냥 걸어가면서 다 피했었는데.
쪽으로, 쪽으로. 나 지금 뚫을 거야, 저거. 뚫을 거야. 뚫었다.
우리가
혼자 뚫었어, 지금. <laughs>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올 때까지 버틴다. 충분해, 충분해.
리사 반피.
이송창.
나도 감기.
우와, 뭐야, 나 빛의 표적 잡혔어.
에이, 내가 대신 때린다.
리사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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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콘.
나 빛의 표적 잡혔어.
미쳤네.
어, 내가 먼저 잡기 했는데.
와! 와! 빛의 표적 잡혔어. 미친 게임, 진짜.
<laughs>
와, <laughs> 나 진짜. Trooper 돈다, 저거.
잠깐만, 이거 trooper 우리한테 온다.
아우, 씨. 야, 드렉슬러. 헤라클레스 나이스. 어쨌든.
뒤에 팀인가요?
어, 개억울하네. 드래프터. 나이스.
아우.
나이스.
내가 스킬 없으니까.
들어싸워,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컷.
나이스, 나이스. <coughs> 올라가지 말고.
Trooper 먹어요, 이거. Trooper 반피 이하야.
물어뜯어볼까?
아니, 아, 근데 진짜 빛의 표적 진짜 개어이없네, 씨.
그 오른쪽 지금,
절대 뒤돌아보.
그 직선이 있으면 잡혀.
아니, 옆으로 잡혔어, 대각선으로.
그러면은,
아이고, 우리 마틴, 아이고, 우리 마틴.
돌자마자 뛰었는데,
아야.
방이 터졌네.
돌자마자 뛰었는데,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이고, 우리 마틴.
돌자마자 뛰었는데.
세상에 만드는 게 너무 많아.
찐찐, 마틴 할 때마다 진짜 안타깝다니까, 보고 있으면.
아, 네, 리스 볼 때, 쟤 맨날 보잖아? 도망가고 있어. <laughs>
어.
존나 못해.
아니야, 그래도 할 건 다 해.
안 돼, 인정.
이번 밀게요.
아까도, 아까도 티엔이랑 드렉슬러 궁 먹이고 도망갔는데, 뚜벅이었지.
이런 게 취향입니까?
<laughs>
대박이야. 아야.
나 도핑비가 없다, 지금.
오지마, 오지마. 뺄 거야.
응.
나도 할틈 죽는다.
일로와. 같이 쿨 타임 초기화 받자.
난 받을 게 없어.
오케이.
받을 게 없어.
받을 게 없대.
궁을 안 쓰기 때문이다.
개꿀리, 개꿀리. 두 마리 있다. 아, 맛있더라. 세 마리.
아, 로드백 개세다, 진짜. 그 그지 같은 비연폭 던지다가 flashlight 쓰니까 왜 이렇게 좋냐?
빼지. 좋죠.
눈물이가 났죠. 어, 뭐야, 얘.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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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이씨.
아따, 진짜.
어, 이거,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일로 도망가갖고.
그 이번
야, 이씨, 잡기는 너무했다, 야.
착. 오, 저거를 실수한다고?
저거 캠프 버렸지?
아, 잠시만요.
쟤 버렸다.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비켜, 비켜, 비켜.
심리전 보소. <laughs> 이거 먹어줘.
뭐, 뭐, 뭐.
Thank you.
나이스. 아이, 하단 판정이 없어. 발차기. <laughs> 열심히 치는데 안 맞아.
트루퍼 나온다.
나는 블레이저 있을 줄. <laughs>
플래시 없었어.
뭐야?
아, 뭐.
저 피 없어요.
먹을 수 있나? 이거, 참! 아.
아, 너무 웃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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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가 인덕션 킨다, 잠깐만.
어이? 어그로 와인.
인덕션을 왜.
개피디 말려주고.
아!
개피디 말려줘.
개피.
오케이.
십분의 일.
피.
잡음.
가.
애들 안 보인다.
미친, 나 언덕 위에서 철상 걸어 내려오는 티엔 잡는 거 처음임.
이런 게 취향입니까?
개웃겨. 아,
그래서,
아, 뭐야, 트루퍼 내가 먹었어. 아, 뭐야, 내가 먹었나?
뭐야, 형, 날, 날 때려.
제가 먹었어요.
두 마리?
뒤져, 드렉슬러.
공을 못 맞추냐, 나.
뚫을 거야, 뚫을 거야, 뚫을 거야. 헬레나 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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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건
저게 흩어져서 게이득 받네.
티엔이.
이런 게 취향,
티엔이 왜 저걸 맞고 있지? 오, 왜 나야, 왜 나야.
오케이, 임마, 가만 낄 거야.
차.
뺐다.
진. 뭐야, 나 진각 왜 안 맞았어?
아니!
붙여온다.
아이고!
그렇지.
저 애들 곧 나오는데? 아, 아. 아파요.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아파요.
내가 끊어줄게, 뒤로 빼.
이거 넘어가.
이런
어, 잠깐만,
나
게
어이?
죽는다.
취향입니까?
나 버려.
버려, 버려, 손절.
나 그냥 버려.
잘 가.
하.
아, 나를.
다 버리고 이미 갔어.
내 씨씨.
<laughs>
<laughs>
티엔 버림 받는 순간 그냥 버림.
왜 이래, 여기.
<laughs>
도와줘, 도와줘.
어, 음, 너 다음 생에 도와줄게.
아, 좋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나 방금 전에 말투 친 거 너무 웃기다. 아직도 재밌어.
아, 그냥 사이퍼즈나 하고 싶다. 술 마시러 가기 싫고. 갑자기 귀찮네.
아프다, 아프다, 구라쳐.
내가 모았는데?
원래 주최자가 터트리는 게 꿀맛이죠.
빠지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아, 루드빅 근데 진짜 모션 하나하나가 너무 멋있다.
호타루 하다가 해서 그래요.
멋을
호타루는 모션 하나하나가 좀 되게 성의 없이 만든 느낌인데.
나 저거 부수고 싶다.
뭐요?
이런 게 취향입니까?
네가 부셔지지 않을까?
저거.
어, 나랑 옷이 똑같아, 짜증나. 어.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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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이제 알았어. 아, 저리 가.
이제 알다니, 아. 오케이.
아, 저리 가라고, 씨.
이거지, 이거지.
공지네.
불알, 불알, 불알.
아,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아, 잠깐만. 아, 왜 일로 와, 너네. 씨, 얘네 여기 와있으면 나 할 게 없잖아.
얘 안 오냐, 얘?
얘 왜 역으로 걸렸냐? 저기에서 막 때리는데?
너 철만 때렸어. 저 개빡쳤어.
그러니까 뭐야, 얘 왜 안 와? 어그로 왜 쫄쫄 걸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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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도와줘.
한 마리만 와?
어, 여기로 두 마리 갔어.
아, 아, 아.
아니, 나 저거 먹으러 가는 줄 알았거든?
이런 게 취향입니까?
어? 가다 죽.
일부러.
영호씨 한번 하자. 타러 오면 갈게, 타러 오면. 간다. 일로 와볼래? 가만, 가만, 가만 있어. 뚫었다. 에이, 빗나갔다. 씨. 나이스.
아, 또 잡혔어.
때리기, 때리기.
아, 나 진짜 이게 헬레나 뭘 이렇게 잘 잡아.
뭐야?
잘 가, 임마.
아, 망했다.
이, 한
통하네.
뭐지?
검사하기, 검사하기.
형, 형한테 맡길게.
아, 우리 마틴 눈물 난다, 진짜.
어이, 하나님?
캔슬, 캔슬, 구실, 구실. 나이스.
아, 저 피가 없어가지고.
이번 요리는
마틴, 잘한다, 잘한다.
어, 안 돼. <laughs>
미친, 저 적진 한가운데서 마틴 뛰어다니는 거 너무 웃기다.
진짜로. 근데 우리 타라 왜 저기 혼자가 있어? <laughs> 위에?
우리 손절당했어. <laughs> 우리 손절당했어.
제이 잡, 제이 잡고 눌러맞길래 우리 팀 네 명 남고 그래서 그냥 포탑 밀었지.
아주 만족스럽.